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아, 주말인데 오늘은 뭐 할까?
뭐 하지?
놀러 가고 싶어요.
우리 다솔이 어디 놀러 가고 싶은 데 있어?
아, 맞다. 저번에 친구가 놀이동산 갔다던데 저희도 놀이공원 가면 안 돼요?
아, 놀이동산. 그러고 보니까 진짜 놀이동산 간지 좀 오래된 것 같네.
어, 어, 그렇네.
응, 가고 싶어.
<laughs> 준호도 가고 싶어?
응.
너희들 가면은 뭘 제일 타고 싶어?
롤러코스터.
나도.
아, 다솔이 롤러코스터. 어, 준호도?
응.
롤러코스터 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어려서.
아니야, 탈 거야.
진짜? 안 무섭겠어?
응, 응.
<laughs> 다솔이는 워낙 잘 타잖아, 롤러코스터.
네. <laughs>
그러면 오늘은 놀이동산 갈까?
네, 가요.
진짜로?
응, 그래, 오늘
오늘?
그럴까?
가자. <laughs> 가자. 운전은 여보가 해줄 거지?
다들 저만 믿으세요, 여러분.
와, 아빠
<laughs>
우와, 아빠가 태워준다.
최고.
우와. 나도 롤러코스터 타야지.
우와, 놀이동산.
신나?
와,
와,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재밌겠다.
이게 뭐야?
우와, 뭐야?
오,
우와,
뭐야?
폭죽이다.
우와!
우와.
<laughs> 너무 예쁘다.
엄마, 얼른 가요.
가자. 너희들 엄청 신나겠다.
가요, 가요.
<laughs>
여기 어떻게 들어가지?
일단 티켓부터 뽑고.
어, 이렇게.
자, 한 명씩 뽑아.
응,
그렇지.
뽑았어.
다솔이, 여보도.
나도.
자, 그럼 이제 들어가 볼까?
예.
가요.
고고!
들어가요, 들어가.
<laughs>
우와,
와, 와, 진짜
와,
와,
많다.
크다.
아, 이게 뭐야?
우와.
너희들 타고 싶은 거 있어?
엄마, 이거 타요, 이거.
어떤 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타볼래?
재밌어 보인다.
그래. 준호 한번 타봐, 그러면.
아빠, 아빠. 아빠 먼저 타봐요.
어? 아빠가?
맞아, 아빠 먼저 타고 알려주세요.
응.
그래, 여보가 시범을 보여줘.
무서운지 안 무서운지.
아빠가 타볼게, 얘들아.
네.
응.
<laughs>
아빠, 나 여기서 보고 있을게.
여보, 사진 찍어줄게.
어,
어, 간다!
어, 뭐야?
와! <laughs>
간다.
어, 잠깐, 잠깐.
와, 진짜 높게 올라가.
오!
잠깐, 자, 여보.
엄청 높아.
얘들아, 얘들아,
여보, 재밌어?
와, 아빠 엄청 멀리 있는데?
얘들아.
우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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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아빠 하늘이 보여.
<laughs>
엄마, 아빠 떨어진다.
우와,
아빠 떨어져.
우와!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아빠
어,
우와!
떨어진다.
어,
어, 저거 너무 위험한 거
어,
우와.
아니야? <laughs>
재밌겠다.
와.
가족들한테 잘할게요.
재밌겠다.
아, 뭐야, 이게. 아, 아이,
와, 진짜 재밌겠다.
우와! 얘들아, 너네 이거 탈 수 있겠어?
살려주세요.
누나, 누나.
와,
누나, 누나, 빨리 타자. 빨리 타자.
아,
빨리 타자, 빨리 타자.
아빠.
여보, 어땠어?
아, 아빠 여기 있어.
나 먼저 탈래.
아, 살려줘, 여보야. 아, 아,
엄마, 나 타도 되지?
아, 그럼 타봐. 안 무서우면. <laughs>
이건 아니야.
가야지.
여보, 무서웠어?
아, 이거 난 이거 솔직히 우리 옛날에 놀이동산 왔을 때 그거 생각하고 왔는데 그게 아니야.
응. 어. 많이 무서웠구나.
엄마, 간다.
우리 옛날에 처음 데이트했을 때 그거 생각했는데
안 가지는데? 준호야, 내려봐.
분, 아니야, 이건.
어, 근데 애들은 이미 타는데?
간다.
어?
간다.
와,
우와, 우와,
탄다!
출발했어.
탄다!
너무 높아.
어, 준호야!
그래, 너무 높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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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와,
이거 너무 높아, 너무 높아. 아니야, 아니야.
아, 근데 보니까 나도 너무 타고 싶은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나도 타볼래.
어,
궁금해. 야, 출발! 와! <laughs> 와, 너무 재밌다! <laughs> 우와, 놀이동산이 한눈에 다 보여. 완전 신나는데? <laughs> 오! 와, 떨어진다! <laughs>
뭐, <laughs> 여보 괜찮은 거 맞지?
어, 난 너무 재밌는데? 와! <gasps> 아니, 이렇게 재밌는 걸 왜 무섭다 그랬어, 여보? <laughs> 와,
이거 엄청
엄마,
재밌어.
무서운 건데.
준호가 토해.
어, 진짜?
엄마, 준호가 토해.
어,
준호야.
준호야.
으, 어, 엄마 어지러워.
준호 괜찮아? 아, 준호야. 너한테 <laughs> 너무, 너무 과하긴 했다.
아, 어지러워.
아이고, 어지럽구나.
다른 거 타자.
이거,
그래, 준호는 너무 무서운 건 타지 말자, 그러면.
와, 떨어져.
어,
저 저거 탈래요.
어, 어떤가?
저거.
어?
어, 엄마, 나 저거 탈래.
<gasps> 준호야, 너 방금
나도, 나도.
다솔아.
토했잖아.
괜찮아, 나 탈래.
<laughs>
엄마, 엄마, 빨리.
가자, 가자, 가자.
어, 그래. 일단 가보자. 아유, 준호는 안 될 것 같은데.
헉, 엄마, 여기 티셔츠 팔아.
응? 티셔츠를 판다고? 준호 어딨어?
응, 나 저거 사줘.
응, 어디?
어디?
저기, 저기.
티셔츠?
오, 티셔츠.
응,
기념 옷 같은 건가? <laughs> 보자.
우와, 대박.
어, 진짜? 그래. 너희들 하나씩 골라.
나는 이거.
오, 하늘색.
으아, 시스루.
엄마는 노란색. <laughs> 다솔이 시스루?
시스루.
<laughs> 여보는 이미 입었네.
<laughs>
어, 나도 입어야지.
어, 엄마 잘 맞아.
그러네.
난 아들이랑 커플.
와.
<laughs>
어, 아빠랑 나랑 똑같은 거.
<laughs> 아, 저 바꿀래요.
다른 걸로?
저도 노란색 살래요.
아, 다솔이랑 나랑 커플티다.
<laughs>
헉, 벌써 밤이 돼가네.
안 돼요. 더 타야 돼.
우리 밤에도 놀 수 있어. <laughs>
<laughs>
덜, 엄마 이거 빨간 악마래.
되게 무시무시한 거 나오고 그러는 건가?
어이구,
어, 여긴 것 같아.
엄마, 저 탈래요.
너희들 안 무섭겠어?
누나 먼저 가. 누나 먼저 가.
저 갈게요.
다솔이 출발!
파이팅.
제발. 안 눌려져. 눌러줘.
출발!
와, 제발.
<laughs>
나 눌러줘.
준호는 안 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엄마, 엄마, 저
아니야, 나 탈 거야.
아, 정말.
올라가요.
그래, 일단 타봐.
엄마,
진호 키 되는 거 맞지?
음,
다솔이 어딨어? 다솔이 타고 있어?
엄마, 잠깐만.
<laughs>
엄마, <laughs> 엄마, 엄마 안 보여.
나도 안 보여. 따라가 봐야 되겠다.
뭐야.
누나 괜찮아?
완전 재밌어.
헉, 재밌어?
어, 누나 내려간다.
안
야,
<laughs> 간다.
돼.
어, 잠깐만. 어, 내려간다. 이제 내려간다.
야, 재밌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laughs>
다들 대단한데?
어, 잠깐만. 어지러워.
어,
<laughs> 진호야, 심했네.
어지러워. 어, 아,
내려가네. 준호야, 괜찮아?
어, 엄마.
아이고, 우리 준호.
으, 어, 어,
아, 드디어 내렸다.
엄마,
어,
아이고, 진호야.
준호 토해.
준호야. 아유, 정말. 그러길래 엄마가 타지 말라고 했잖아.
어, 어, 아,
아이고, 이 녀석.
아이고, 녀석.
아, 아,
진짜. 이제 롤러코스터는 그만 타자.
아.
어,
여긴가 보다. 아이스크림 가게.
와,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laughs> 얘들아, 하나씩 골라.
아이스크림.
음, 나는 초콜릿.
음, 나는 바닐라 아이스크림.
여보는?
아빠는, 아빠는 딸기.
그럼 나는 민트 초코칩. 이렇게 아이스크림 4개 주세요. 아, 맛있겠다. 아이스크림.
응, 빨리 먹어야겠다.
와,
먹자. <laughs>
와, 맛있다.
진짜 맛있어. 완전 달아.
그러니까 놀이동산에서 먹어서 그런가 더 맛있네. 우리 아이스크림 다 먹고 나서 사진 찍으러 갈까?
응,
어, 사진 찍어요.
좋아, 좋아, 좋아.
사진, 사진.
자, 다들 모이세요.
응, 응,
사진 찍자. 여기 예쁘다. <laughs> 자, 하나, 둘, 셋, 찰칵.
응. 엄마 잘 나왔어?
우와, 사진 잘 나온 것 같아.
예쁘게 나왔어?
와, 거래 진짜
어,
음,
<laughs>
이쁘다.
와,
그치.
엄청 귀엽다.
여기 예쁘다.
야경이 예쁜다, 여기.
근데 이거 워터 슬라이드 같은데 이거 타볼까?
어, 나 탈래.
좋아요.
나는 아빠랑 탈래.
그래.
아빠랑 탈까?
그러면 엄마랑 다솔이랑 탈까?
네, 좋아요.
좋아, 좋아. 먼저 갈래?
아빠, 우리가 먼저 가자.
어, 그래.
근데 준호 괜찮겠어?
응, 괜찮아.
계속 괜찮다고 하고 <laughs> 준호 속 안 좋았잖아.
아빠 겁쟁인데 괜찮겠어?
아니야, 아이스크림도 먹었어. 괜찮아.
괜찮아?
응. 아빠 먼저 타요.
그래, 일단 타봐, 그러면.
어, 진호야, 아빠
예.
준호 타고.
무서워. <laughs>
<laughs>
아빠, 가자, 가자.
자, 간다. 하나, 둘, 셋!
제발.
자, 가자.
진호야,
출발!
우와.
오, 가자, 가자, 아빠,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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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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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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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아, 진호야, 진호야.
너무, 너무 빨라.
아빠 아파.
밑으로 들어간다. 밑으로 내려간다. 밑으로 내려간다.
뭐야, 뭐야, 오,
어, 어, 어.
다솔아, 얼른 타! 얼른, 얼른 탔어?
탔어요, 탔어요. 아, 내려간다.
간다! 간다!
와, 재밌다.
아! <laughs> 이거 좀 무서운데?
<laughs> 오, 와, 내 떨어진다.
어, <laughs> 떨어지고 있어.
<laughs> 와, 어,
오, <laughs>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우와, 어, 우와.
<laughs> 와, 여기가 끝인가 봐.
와,
와, 무서웠다.
와, 진짜 재밌다.
재밌긴 한데 너무 무서웠어. 다솔이 괜찮았어?
아, 너무 재밌어요.
다솔이는 엄마보다도 잘 타는 것 같아. 겁이 하나도 없어.
<laughs>
<laughs> 아이고, 근데 이걸 준호가 잘 탔으려나?
어, 어디 갔지?
응,
여기 있다.
나 여기 있어.
준호 괜찮아?
응, 잘 탔어. 근데, 어, 아빠 어디 갔지?
아이고, 어. 여보?
아빠는?
어, 여보 어디 갔어? 여보!
어, 아빠 어딨지?
음,
놀이동산에서 애들도 아니고 남편을 잃어버리다니. 여보!
아빠!
아빠, 아빠.
여보! 어, 이거 무슨 소리야?
어, 아빠다.
어,
어?
아빠 토해.
어, 와, 이거, 와, 나,
어, 아, 여보.
더러워.
뭐,
여보, 괜찮아?
어, 아, 아빠.
어,
아빠.
괜찮아요?
얼굴이 너무 창백한데?
어, 나 죽을 뻔했어. 아,
여보, 많이 무서웠구나.
이거 너무 어지럽지 않아, 이거?
아, 좀 그러긴 했는데, 이번엔 준호는 괜찮은데, 여보가 힘드네.
어, 어, 아, 아니, 전혀.
재밌었는데, 이번에.
아이고.
이 귀신의 집 같은 거 없나?
어, 이거 아닌가? 아니네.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귀신 무서워하면서.
음, 아니야, 나 안 무서워.
진짜로? 귀신 꿈 꿨다고 엄마한테 왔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응.
아니야.
그럼 이번에는 뭘 해볼까?
응, 엄마,
음.
응.
이거.
어?
이거 재밌어 보여.
이거? 어, 이거 미로인데?
뭐야? 미로?
어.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와, 재밌겠다.
어, 너무 어려워 보이는데?
유리로 돼 있어.
이거 보기만 해도 어지러운데.
이거 할 수 있는 거
<laughs>
엄마, 하자, 이거.
맞아?
하자, 하자. 나 들어간다.
어, 가는 거야?
엄마! 나 이미 들어갔어.
어. <laughs>
어,
와!
세상에 이걸 어떻게
여기
우와,
찾아?
있어. 어, 난 직감이란 게 있어. 뭔가 딱 봐도 여기 같아.
오,
다솔아 어디가?
아, 거기 막다른 길이요.
아,
준호. 어, 잘 찾네?
여기. 어, 어디지? 여긴가? 여기가, 헉, 여기 길이 있어.
어, 우와, 진짜 길이 나 있어.
어, 막다른 길이다. 어, 가지.
여기 아닌가 보다.
어, 여기.
어, 여기야?
여기.
음, 다들 잘 따라오고 있지?
누나,
오,
어, 여긴 것 같아.
네.
헉,
어, 우와,
이야, 어,
됐나?
우와,
뭐야?
나왔다, 나왔다.
우와.
아닌가?
준호 왜 이렇게 똑똑해?
<laughs>
엄마 나왔어.
와, 여긴가 보다, 이렇게. 금방 나왔네? <laughs>
아, 엄청 쉽다.
와, 이거 어떻게 맞췄어?
와,
엄청 쉽다.
여보, 우리 아들
와,
와,
천재였어.
진호 대단한데?
진짜 천재인가 봐.
이거 재밌다.
우와, 준호.
어, 이걸 어떻게 맞춰?
대단한데? <laughs> 어, 근데 시간 보니까 너무 늦었다. 우리 이제 돌아가야 될 것 같아.
벌써?
좀만 더 놀면 안 돼요?
근데 지금 밤인데 우리밖에 없잖아. <laughs> 우리가 제일 오래 있었던 것 같아.
가요, 그러면.
그래, 이제 돌아가자.
가자.
네.
다음에 또 오자, 얘들아.
그래, 그래.
네, 좋아요.
<laughs>
와, 집이다.
재밌었다.
어휴, 힘들다.
재밌었어?
완전 재밌었어.
네,
준호 속은 괜찮아?
응,
여보는?
어휴, 말도 마. <laughs>
아직도 그래?
어휴, 너무 피곤해.
아이고, 그래도 오늘 다솔이랑 준호 재밌게 논 것 같아서 엄마 아빠가 다 뿌듯하다.
재밌었어요.
<laughs> 그랬어?
진짜 재밌어.
다음에도 또 가자, 얘들아.
그래.
나 다음에 또 가고 싶어.
그래, 그래.
나도, 나도.
그래, 그래.
피곤할 텐데, 얼른 올라가서 자.
아직 못한 게, 응,
네.
잘 자.
누나 빨리 자자.
잘 자요.
안녕히 주무세요.
여보,
안녕히 주무세요.
응.
당신도 얼른 쉬어.
아, 그럴까?
많이 안 좋아 보인다.
아, 샤워 먼저 하고 올게, 내가.
그래, 그래.
일기. 아, 졸리다. 자야지.
오늘은 엄마, 아빠, 동생과 함께 놀이동산에 갔다. 너무 재밌었다. 그런데 동생과 아빠는 롤러코스터를 타고 우액을 했다. 진호는 아빠를 닮은 게 틀림없다. 아빠는 겁쟁이다.